그냥 뒤지기 어렵죠. 자, 잘 들어보세요. 야, fx가 오케이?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교점이 알파 베타라고 써있죠. 됐어요? 이해했어요? 그럼 얘 무슨 뜻이게요? 최고차항 계수 1이라고 써있죠. 여기까지 알아듣겠어요? 이거 말 알아듣겠습니까? 여기까지? 근데 여기서 지랄이 나타나죠. 어떤 지랄이 나타나는지 잘 보세요. 야, 누구랑 누구를 연립한대요? 얘랑 얘랑 연립하겠다는 뜻이 교점을 구하라 이거 아니에요? 자, gx는 직선입니다. 이해하셨죠? 맞아요? 이거의 두 근이 얼마라고요? 얘랑 똑같죠? 이해해요? 2차식의 최고차항 계수 달라지나요? 안 달라지죠? 이거 두 근 얼마라고요? 이거 아 씨발 감마요. 왜요? 감마 교점. 이게 지금 fx와 gx의 교점이 얘 아니에요? 왜? 맞아 이 새끼야. 얘가 얘야. 됐나요? 낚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. 됐어요? 자, 잘 봐요. 여기서 이제 그 다음 내용을 잘 보세요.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? 야, 잘 봐. 잘 봐, 친구들아. 지금 쌤이 하는 얘기 잘 들어봐야 돼요. 알겠죠? 지금부터 하는 얘기가 진짜 중요합니다. 잘 들어보세요. 혹시 y는 fx가 이렇게 생겼고 y는 gx가 이렇게 생겼잖아요. 니네 혹시 y는 fx-gx라는 게 어떻게 생겼는지 아세요? 이것도 2차 함수긴 2차 함수죠. 근이 얼마하고 얼마임? 근이 알파랑 감마임. 맞습니까? 이거 왜 그런지 이해하겠어요? 근데 대칭축이 누구래요? 베타래요. 왜요? 이걸 보고 캐치해내는 거예요. 이게 x축이에요. 심지어 이 그래프가 얘예요. 이렇게 바뀌어요. 이걸 그리면. 즉 얘를 x축처럼 보는 겁니다. 너 쉬워서 그런 거지, 성훈이.
아니요.
아니야?
네.
아, 진짜? 나 네가 콧방귀 끼길래 이 정도면 뭐 쉽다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아니니?
근데 이걸 어떻게 시간 내에 다 풀어요?
그러니까 이게 연습이 좀 잘 돼 있으면 시간 내에 다 푸는데.
이거 시간 내에 다 풀려면 선생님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이거 시간 내에 푸는 애들 생각보다 많아요.
이거 그럼 50분 똑같아요, 근데?
그럼요. 근데 이걸 돌려서 생각하면 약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아, 니네가 너무 공부를 안 했구나라는 생각은 해보면 되지 않겠어요? 됐나요? 친구들아?
그 정도 했으면 이 동네 없을 것 같아요.
아니. <laughs> 야, 이거 알아듣겠어요? 근데 이거 시간 내에 푸는 친구들 생각보다 많습니다.
네.
야, 여기까지 알아듣겠니? 왜, 너 지금 설마 수인이한테 욕했니?
아니요.
그 수인이한테 연락했는데 수인이 안 받지 지금?
네.
왜 그런지 알아?
자고, 자고.
어? 그냥 개새끼라 그래요. 나쁜 년이죠. 수인이한테 욕할 거지. 고민 중이야? 계속해요?
네.
이거 이해해요? 왜 이렇게 되는지도 이해하겠어요? 오케이? 왜 그런지 별거 아니잖아요. 그쵸? 여기까지는. 저기 친구들아, 우리 함께 얘기하면 안 돼? 됐죠? 이제 계속 해볼게요. 들어보세요. 하지만 우리요, GX는 아직 뭔지 몰라요. 대신에 GX는 반드시 누굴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?
아, X.
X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. 근데 그 기울기 뭔지 모르죠? 이렇게 생겨야 해요. 왠지도 알겠어요? 왜냐면 알파 집어넣었을 때 0 나와야 되기 때문이에요. 되었어요? 이제 계속해도 돼요? 그럼 우리 GX가 이렇게 생겼는 걸 알았잖아요. 실제로 FX는 이렇게 생겼는 걸 알았죠. 실제 둘을 빼볼까요? 이거 아닌가요? 이게 지금 뭐예요? fx-gx잖아요. 맞죠? 여기까지 이해하시죠? 친구들 다? 됐어요? 이제 계속 갈게요. 이거 x-알파로 묶으면요, x- 베타 마이너스 a죠.
네.
그럼 이거 한 근 알파 해결됐죠? 그럼 얘가 여기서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요?
A 플러스 베타.
여기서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요? 감마 나와야죠, 감마. 맞죠?
이해해요?
네.
지금 이게 실제로 보면 누구죠? A 플러스 베타가 근이잖아요. 그게 누구라고요? 감마라고요. 맞습니까? 이해 되죠?
네.
쉽지?
왜 그,
어?
아, 아, 아.
어. 조심했으면 좋겠어요. 됐지 얘들아? 그럼 여기서 A가 누구니? 감마 마이너스 베타인 것도 알겠죠?
네.
별거 아니죠. 됐어요? 그러면 관계식이 하나가 이제 나올 거예요. 이제 하나 더 찾으면 끝나죠. 이거 얼마입니까? 0 집어넣으면 뭐 나온다고요? 마이너스 6 나온다는 거죠. 그러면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나오는 거죠? 마이너스 A 알파가 얼마요? 6이요. 그럼 A 대신에 알파 관련된 식 쓸 수 있지 않아요? 되었나요? 이제 마지막으로 찾는 건 누구죠? 이거 찾으면 되는 거죠? 오케이? 쟤 누구지? 잠깐만. 이거 찾으면 되는 거 이해하죠? 누구냐? 너 누구야? 호영이네. 응. 이거 찾으면 되는 거죠? 맞습니까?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이렇게 놓고 문제 풀면, 오케이? 저걸 여기다 집어넣는다고 하면 식을 정리하면 남는 애들이 존재할 거 아니에요? 그죠? 근데 얘네들을 이용해서 정리해서 찾아주면 답이 나오겠죠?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오케이. 야, 이거 연립방정식이 미쳤다 얘들아. 힘내라. 알겠지? 이 뒤에 연립방정식 진짜 미쳤어요.
근데 여기 시험은 4.6점이면은 어.